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신사고 우교과서 4 2학년 2학기 제 1단원의 세 번째 소단원 마지막 역전승을 위하여 라는 시나리오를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대본인 시나리오, 이거는 드라마 대본이고요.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요, 시나리오의 용어 여러가지 이렇게 장면 번호라든지 그리고 CU, 클로즈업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몽타주, 오버랩, 그리고 fade in, fade out, effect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역전승을 위하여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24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에는 형광펜, 오른손에는 삼색볼펜 들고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문단입니다. 장면번호 1번 프롤로그, 몽타주, 낮, 그리고 거실, 회상이라는 거죠. 자막 2002년 6월 18일. TV 보는 옥림네 가족들 Be the Reds라고 쓰인 옷을 입고 모두들 흥분하여 서서 소리를 지르고 있다. 월드컵 이탈리아전 중 안정환 선수가 골든골을 넣기 직전 상황인데 그때 안정환 선수가 헤딩으로 골을 넣는다. 순간 으악하고 소리 지르며 광분하여 안고 뛰는 가족들. 예림과 옥림도 껴안고 방방 뛰며 울고 아빠와 하림은 대한민국 하며 감격의 소리를 지른다. 내레이션이죠. 화면 밖에서 들리는 목소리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이 내레이션을 통해서 인물의 이제 주인공 옥림이의 마음속 생각을 잘 알 수 있고 심리 변화를 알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이거 옥림이의 목소리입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승리에 환호한다. 특히나 패배의 끝자락에서 기사회생한 대역전극일 때 승리의 기쁨은 배가 된다. 체육시간 400m 달리기 연습을 하고 있는 중 세리, 윤정, 정민 등 8명과 함께 달리고 있는 옥림. 꼴찌다. 나 또한 그런 승리를 꿈꾼다. 승승장구는 재미없다. 내내 지다가 막판에 이겨줘야 한다. 앞서서 달리는 아이들을 보는 옥림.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 씩 웃으며 막판에 힘을 낸다. 순간 옥림이 하나 둘씩 아이들을 따라잡는다. 윤정을 제치고 정민을 제치고 1등으로 달리던 세리도 제친다. 마라톤 결승점을 100m 앞둔 지점에서 마지막까지 진짜 영웅들이 절대 포기하지 않듯이 1등으로 결승점에 도착한 옥림. 기뻐하는 얼굴에서 마지막 역전승을 위하여 라는 타이틀이 딱 나오는 거죠. 위 타이틀 동작이 풀리고 기뻐하는 옥림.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다. 이게 웬일이지 하며 두리번거리는데, 야, 이옥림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거는 뭐예요? 이 이펙트는 뭐를 말하는 거죠? 효과음을 말하는 거죠.
일어나 일어나 라고 말하는 걸 보니까 지금 뭐예요? 이것은 꿈이라는 거죠. 꿈. 자, 마지막 역전승을 위하여는 이 드라마의 뭡니까? 제목입니다. 옥림 놀라서 둘러본다. 멈칫. 멀리 조회대 홀로 마이크를 들고 서있는 엄마가 보인다. 뭐하고 있는 거야? 빨리 안 일어나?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죠. 장면 번호 2번 옥림 방. 침을 닦으며 부스스 책상에서 고개를 들은 옥림의 옆에서 엄마가 살기 등등 보고 있다. 얘가 공부하라고 했더니 내내 잠만 자고 있어. 어이구, 얼굴에 줄 간 거 봐라. 아주 공책에 얼굴을 찍었구나. 찍었어? 저 진짜 방금까지 공부했단 말이에요. 하긴 뭐래. 얘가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 네가 작년에 뭐라 그랬어? 1학년 성적은 내신에 안 들어가니까 놀아도 된다고. 2학년 때부터 공부하면 된다고 그랬지. 너 지금 몇 학년이야? 2학년 아니야. 제발 정신 좀 차려 이 우쿨라야. 우쿨라? 우쿨라가 뭔지 한번 뒤에 살펴볼게요. 다 라인 나옵니다. 엄마, 우쿨라 그 소리 좀 그만하세요. 어이구, 우쿨라 화나셨어? 그러게 누가 그걸 우쿨라로 읽으래? 이 우쿨라야? 입이 삐쭉 나와있는 옥림. 우쿨라, 그건 정말 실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과거로 넘어가는 거죠. 자, 우쿨라 사건과 관련된 과거로 자연스레 뭐한다? 넘어간다 라는 거죠. 이제 과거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우쿨라? 이런 대학도 있어? 정민 보면 학원 강사진 약력에 소개된 광고지를 보면 UCLA라고 써있다. University of California Los Angeles를 UCLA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옥림이는 우쿨라라고 발음을 한 거죠. 우쿨라가 아니라 미국에 있는 대학교인 UCLA잖아. 자, MIT를 가리키면서 이제 세리가 읽어보라고 합니다. 옥림아, 이거 한번 읽어봐. 뚱에서 MIT. MIT는 뭡니까? Massachusetts Institute of Technology라는 대학의 줄임말이죠. 그랬더니요, 미트라고 읽었던 거죠. MIT를요. 그랬더니 장면 번호 4번 대형마트 식품부. 미트라고 MIT를 미트라고 했다면서요? 그거 듣고 제가 얼마나 웃었던지요. 예, 우리 옥림이가 영어에 좀 약해서요. 어머니의 마음이 어때요? 민망함이죠. 그래서 어머니가 옥림이에게 우클라라고 놀리고 그런 거예요. 아유, 옥림이가 설마 그걸 몰라서 그랬겠어요? 옥림이는 유머 감각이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 세리는 그런 거 생각도 못 하거든요. 자, 이래서 이제 옥림이가 우클라가 된 거죠. 자, 장면번호 5번 주방. 밤이네요. 내가 정말 창피해서 못 살아. 그렇게 꼭 엄마 망신을 시켜야겠어, 이 우클라야? 아, 제가 뭘요. 하여간 세리 그 기집애 집에 가서 별 얘기를 다 하네. 자기나 잘하지. 남 욕하지 말고 너나 잘해. 너 그렇게 세리 욕하면서 한 번이라도 세리 이겨봤어? 이번에 선거 때도 세리는 부반장까지 됐는데 너는 후보에도 오르지 못했다면서. 아니, 세리는 자원한 거란 말이에요. 엄마는 모른다. 한 번이라도. 아, 엄마는 모른다. 세리는 내 상대가 절대 안 된다. 내 상대가 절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주 자신감이 있네요. 무엇보다 세리는 내 머리를 따라올 수 없다. 그러니까 옥림이는 자신의 머리가 세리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장면번호 6번 교실 낮. 영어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시험지를 나눠준다. 채점한 영어 시험지 받아오는 옥림. 78점을 맞았지만 별로 개의치 않고 자리로 돌아온다. 별로 공부도 하지 않았는데 이 정도 점수를 받는 거 쉽지 않다. 내가 노력을 안 해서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100점 받는 거 우습지 뭐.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굉장히 뭐하고 있는 거예요? 믿고 있어요. 자신 만만한 성격이에요. 자신 만만한 성격이다. 하는데 짝짝짝 박수 소리. 옥림 얼떨결에 덩달아 박수치며 앞에 앉아있는 윤정에게 말한다. 100점 맞았어? 누구야? 정민이? 아니. 윤정이를 따라서 앞쪽을 보다 놀라는 옥림. 시험지를 받고 의기양양하게 자리로 가고 있는 세리가 보인다. 옥림은 박수치던 것을 그치고 보다가 세리와 눈이 마주친다. 세리 옥림에게 싱긋 웃어 보인다. 그 충격에 멍해 있는 옥림. 자기보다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세리가 100점을 맞았다라는 거죠. 장면 번호 7번 윤정 분식집. 정말? 그래, 걔 방학 때마다 3주 영어 연수 다녀온대. 몇백만 원씩 들여서 어쩐지. 그렇게 미국 갔다 와서 영어 쪽지 시험 하나 100점 못 맞으면 그게 사람이냐? 원숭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 말을 통해서 옥림이는 세리를 뭐하고 있어요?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세리를 무시한다. 걔 그거 말고도 어렸을 때부터 과외 안 받은 게 없대. 피아노에 미술에 또 뭐라더라? 맞아, 재즈 댄스까지 배웠대. 진짜? 어쩐지 걔 걸어다니는 게 좀 예쁘다 싶긴 했어. 단소는? 단소? 몰라. 참 우리 음악 실기시험이 단소 연주이지? 나 그거 소리도 못 내겠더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7쪽이고요.
세리가 굉장히 지금 잘하네요. 모든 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옥림이는 그런 세리가 탐탁지 않죠? 자, 나도 아무리 불어도 바람소리밖에 나지 않아. 그런 두 사람을 으쓱이며 보는 옥림. 단소란 게 원래 그렇다. 첫 소리를 내는 것부터 장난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자신 있는 말투겠죠? 어때요? 우쭐대는 말투로 이야기를 하겠죠. 장면 번호 8번 음악실 낮. 여러 학생이 개구리처럼 볼이 터져라 단소를 불지만 바람 새는 소리밖에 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그 힘들다는 단소를 입에 대자마자 성공시켰다. 옥림이 단소를 불자 부 하고 옅은 소리가 난다. 주위 아이들 어머 너 소리나? 어떻게 나? 라고 물으며 모여든다. 옥림은 뿌듯한 얼굴로 이쪽 저쪽 방향을 틀어 단소 소리를 낸다. 하지만 음은 맞추지 못하고 소리만 날 뿐이다. 어우 너 잘한다. 어떻게 소리 내는 거야? 몰라. 나는 그냥 부니까 되는걸? 하고는 다시 자랑스럽게 단소를 분다. 순간 어디선가 들리는 구성진 단소 소리. 옥림과 친구들은 놀라서 둘러본다. 우아하게 단소를 불고 있는 세리. 제법 민요를 전문가처럼 구성지게 불고 있다. 아, 세리의 능력이 대단하네요. 와, 황진이다. 충격을 받은 표정으로 옥림이가 바라본다 라 그랬죠? 그러니까 충격을 받은 거죠. 왜요? 세리가 자기보다 한 수 아래다라고 생각했는데 무엇을 하든지 자기보다 더 잘하니까 지금 열등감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자, 장면 번호 9번 놀라운 세리의 실기. 몽타주 낮. 교실 낮 기술가정 시간 실기. 열심히 천으로 작은 바지를 만들고 있는 옥림. 삐뚤삐뚤하지만 제법 잘 만들었다. 옥림 만들면서 흘끔 세리 쪽을 보다가 눈이 휘둥그레진다. 옥림보다는 기억 두 배는 크고 멋진 바지를 만들고 있는 세리. 마지막 실밥을 이빨로 자랑스럽게 툭 끊어낸다. 어떻습니까? 지금 이 몽타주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몽타주는 사건 전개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그 찍어놓은 화면들을 편집해서 하나로 짧게 짧게 붙여놓은 거예요. 주제와 연관된 필름을 모아서 하나의 연속물로 편집을 쭉 한 거죠. 지금 뭐를 이야기하는 거죠? 세리의 실기 실력을 보여주는 장면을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적어볼까요? 세리의 뛰어난 실기 실력을 보여주는 장면 1번입니다. 자, 이제 운동장 낮 체육시간 줄넘기 실기. 체육선생님의 호루라기 소리가 들린다. 앞에서 나와 있는 옥림, 보비, 윤정 등 열심히 줄넘기를 한다. 엇갈려 뛰기, X자 뛰기, 두 번 뛰기 등을 연습한다. 그러나 발에 걸리고 틀리기를 반복한다. 그때 어디선가 들리는 권투 선수가 연습할 때 내는 듯한 탁탁탁탁 하는 소리. 옥림이 놀라서 보면 세리가 눈부시게 화려한 줄넘기 기술을 선보이고 있다. 옥림이 놀라서 쳐다보면 세리가 아주 화려한 줄넘기 실력을 보여주는 거죠. 세리의 뛰어난 실기 실력 2번.
입을 떡 벌리고 쳐다보는 옥림. 이건 말도 안 돼. 쟤 얼마 전까지 한 번 뛰기도 못했단 말이야. 근데 몇 주 사이에 갑자기 어떻게 권투 선수처럼 저렇게 잘할 수 있는 거야? 이건 뭔가 있어. 뭔가 있다고. 라고 말하면서 세리의 실력을 의심하는 거죠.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면 번호 13번 교실 아침. 짜잔, 어때? 정민과 윤정이 보면 수채화 한 장을 들고 보여주는 옥림. 와, 잘 그렸다. 네가 그린 거야? 아니, 아인 오빠. 왼손으로 그린 건데도 멋있지? 너무 잘 그렸나? 선생님 막 뭐라 그러시지 않을까? 우와, 너 너무 잘 그렸다. 자, 결국 뭐예요? 세리를 질투한 나머지 부정한 방법으로 실기를 준비했죠? 부정한 행동을 한 거죠. 질투하다. 부정한 방법을 저지른 옥림이 되겠습니다. 옥림 소리나는 쪽을 돌아보면 세리의 자리에 웅성웅성 모여있는 아이들. 세리가 그린 그림을 보고 있다. 깜짝 놀라는 옥림. 중학교 2학년 수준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잘 그린 세리의 그림. 글쎄 난 그냥 꿈에서 영감을 얻은 것뿐인데 괜찮아. 괜찮아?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신의 실력을 과시하는 거죠. 세리. 얼마 줬냐? 누가 모를 줄 알고? 너 이것도 그 실기과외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그려온 거잖아. 너 모르는구나. 나 어렸을 때부터 미술에 소질이 있어서 좀 배웠을 뿐이야. 배운다고 금방 솜씨가 이렇게 나아지냐? 여기 봐, 여기. 이게 다 덧칠이네. 너희 선생님이 봐준 거잖아. 부러우면 부럽다고 말해, 이옥림. 그래, 나 예체능 학원에서 교습 받았어. 그래서 실력이 이만큼 늘었어. 그게 부럽니? 부러우면 너도 배워. 배워서 한 번이라도 만점 받아보라고. 옥림이 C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영상 언어의 특징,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영상 언어의 특징, 오마이노트 정리하시죠. 시각적인 이미지를 중심으로 해서 전해진다라는 거죠. 카메라의 위치를 통해서 카메라가 대상을 어떤 위치에서 보느냐, 눈높이에서 보느냐, 올려다보면서 보느냐, 내려다보면서 촬영하느냐에 따라서 장면의 분위기나 느낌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카메라와 대상 간의 거리, 먼 거리에서 촬영하면 장면의 분위기를, 먼 거리에서 촬영할 때에는 장면의 분위기를 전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가까이에서 촬영하면 인물의 심리나 사물의 세밀한 점을 부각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카메라의 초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대상의 의미가 달라지고, 카메라 편집을 어떻게 하느냐, 촬영된 장면을 어떻게 편집하느냐에 따라 연출자의 의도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28조까지 전개 부분까지만 배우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위기부터 결말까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부분요, 오마이노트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관련 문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